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두 회사밖에 없습니다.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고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품질이라든가 납기, 그 다음에 씨엠오 캐파에서는 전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올해 벌써 두 차례에 걸쳐서 실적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주가는 저조한 편이지만 언젠가는 이제 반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이 이제 머크 매각 기대감에 단기간 급등을 했는데 그 뒤로 이제 공매도 영향으로 하락을 했거든요.
네.
물론 이제 뭐 최근에 공매도가 금지되긴 했지만 아무튼 간에 이 엠앤에이 기대감이 물 건너 갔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럼에도 약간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을 보면 계속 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테오젠의 투자 아이디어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이 알테오젠은 상당히 이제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 정맥주사형을 피하주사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자들이 굉장히 불편한 걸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 그리고 그에 따라서 환자들이 그 치료제를 지속적으로 의사의 그런 처방을 따라갈 그 순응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음. 아, 그리고 블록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계속 특허가 만료됨에 따라서, 어, 매출에 충격을 받는데, 이런 제형 변경 기술은 특허 만료를 연장시킬 수 있는 그런 에버그린 전략에 속할 수 있습니다. 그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어, 이제 수요는 굉장히 높다. 그리고 최근에, 어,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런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도 정맥 주사형이 아닌, 아, 그런 피하 주사형으로 직접 개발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따라서 이 시장은 굉장히, 아, 빠른 속도로 지금 현재도 커지고 있고, 어, 미래에도 굉장히, 어, 전망이 좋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두 회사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할로자임과 알테오젠 두 회사가 가지고 있고요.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할로자임이 한 개 회사와 또 이제 기술 협약을 체결을 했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앞으로도 기술 협약과 관련한 뉴스들은 계속, 아, 이 두 회사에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오늘 아침에 그 있었던 그런 계약에서는 약간 비독점 계약, 그러니까 항원에 대한 비독점 계약을 했었는데, 과거에는 이 할로자임이 독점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항원에 대해서는 어느 회사한테 독점적이, 독점권을 주었거든요. 어, 그리고 이 알테오젠은 비독점권을 부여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확장성으로 본다 그러면 비독점성을 비독점권을 주었기 때문에 다른 회사로 또 확장할 수 있는 확장성이 알테오젠이 훨씬 더 컸다라는 거고요. 어, 최근에 보니까 이 할로자임도 비독점권으로 조금 더 시장을 더 확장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할로자임이 기술 수출했던 회사들로부터 milestone을 아, 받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 아, 기술로 개발한 블록버스터들이 생산돼서 판매되거든요. 그럼에 따라서 아, 이 milestone이 들어오면서 매출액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이 알테오젠의 투자 포인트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상황에서는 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어, 엠앤에이 된다, 안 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이제 저기 그 뭐 주가 등락도 있었고 그런데요. 어, 그걸 떠나서 아, 누가 이 회사를 가져가든 가져가지 않든 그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의 가치는 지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약간 그러면은 그 글로벌 피어 그룹 중에서 알테오젠처럼 그렇게 뭐 독점적으로 그 사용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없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할로자임이 가지고 있고요. 아, 할로자임의 시가총액이 한 육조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뭐 비슷하게 이렇게 둘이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대신, 아, 그 알테오젠은 지금 뭐 공식적으로 얘기가 나온 건 아니지만 어, 머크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 매출액 증가는 상당히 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삼 사 합병이 드디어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네.
코로나 이후 지속적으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 합병으로 인해서 이제 확실히 좀 기업 가치 상승이 가능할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분명한 거는 거래 구조가 단순화되면서 투명성이 보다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서 앞으로 비용 절감이 어느 정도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탄력적으로 가격을, 어, 이제 가격 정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케팅을 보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하고요. 어, 그리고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해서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어, 세계 회사로 이제 흩어져 있었는데 그러면서 각자 마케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아주 규모 있는 마케팅, 필요한 곳에 집중적으로, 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조금씩 부족했다. 찢어서 사용을 하다 보니. 그런데 이게 통합된 회사로 들어오게 되면은 아주 필요한 곳에 집중적으로 필요할 때 사용을 하면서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는 마케팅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마케팅에서의 가격 전략을 탄력적으로 사용한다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 대규모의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합병을 하게 되면은 덩치를 키울 수 있고, 어, 덩치를 키우게 되면 조금 더 큰 규모의 투자를 가능, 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어, 향후 이천삼십 년에 좀 매출 목표를 좀 공격적으로 잡았다. 어, 이제 셀트리온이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신약 그 개발 쪽에서 한 오조 원의 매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어, 좀 활발하게 엠앤에이라든가 또 인수, 합병 이런 작업들이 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 그런 작은 회사에서는, 어, 힘들지만 이렇게 통합된 회, 회사에서는 덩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력이 생기고, 그래서, 어, 조금 더 덩치가 큰 무-, 어, 이제 기업이나 아니면은 기술들을 사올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세 가지 측면에 있어서, 어, 통합된 그 셀트리온의 경쟁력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 신약에서 얼마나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주느냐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향후에는 그 서 회장께서도 이렇게 언급을 했지만 신약 부분을 상당히 의미 있는 거의 이제 반 정도, 매출의 반 정도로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그 신약 부분이 뭐 전혀 생소한 분야는 아니고 지금 하고 있는 기술을 활용한 그런 분야들이 상당폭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오조 원을 채우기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 나가야 할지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엠앤에이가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떤 기업을 좀 엠앤에이를 하는지 그런 이슈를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하면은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또 생각나긴 하는데, 최근에 증권가에서 이제 이 차 전지 그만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봐라 이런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네. 네.
잘 보고서가 안 나왔는데 주로 나오면은 뭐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이 분기 실적 발표하면 약간 브리핑 정도? 그 정도만 나왔는데 약간 좀 의미 있는 그런 타이틀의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현재 시점에서 투자 아이디어는 뭐가 있을까요?
너무 잘하고 있고 성과도 좋은데 주가는 전혀 반응이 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음.
보면은 이제 항체 씨엠오 시장 자체가 거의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 퍼센트 이상 상당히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평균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이천이십오, 육 년도까지는 더 성장이 가파르고요. 왜 그러냐면 블록버스터들의 특허 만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성장성이 담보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음. 어.
그렇지만, 어, 성장성이 크기 때문에 우후죽순으로 지금 이 씨엠오 시장에 진입하는 그런 회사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러면서 시장이 커지긴 하지만 공급도 많아지면서 시장이 혼탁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음. 음.
그런데 시장에서는 그런 고품질의 그런 항체 치료제를 생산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어, 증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인 캐파 증가는 많지 않다. 더군다나 삼성은 품질이라든가 납기, 그 다음에 그 씨엠오 캐파에서는 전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어, 삼성하고는 이런 그 경쟁 심화 이런 것들은 약간 동떨어진 얘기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어떻게 지금 중론입니다. 그런 애널리스트 사이에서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급 증가에 의한 그런 가격 떨어지거나 마진 하락 이런 것들을 우려하시는 거는 조금 아, 지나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 것들이 아, 실적에도 반영이 되는데 올해 벌써 두 번, 두, 두 차례에 걸쳐서 어, 실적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음.
아, 그리고 네, 그리고 사공장까지 지금 가동률이 계속 잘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효율적인 생산, 그 다음에 환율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들이 다 겹치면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특히나 가장 주목해 볼 점은 수주가 굉장히 건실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들 대비해서 어, 임상 단계의 그런 씨엠오, 어, 그런 물질보다는 상업화된 물질, 이거는 빅파마들이 실질적으로 약을 치료제를 생산하고 있는, 상업화된 치료제를 생산하고 있는 물량을 주는 거거든요. 예, 따라서 안정성도 높고 가시성도 높고 그리고 물량 자체도 대규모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점들이 차별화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비근한 예로 지금 론자 같은 경쟁자인 론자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텍 수주 비중이 좀 높습니다. 아, 물론 이제, 아, 코로나십구 그 백신 치료제라든가 이런, 어, 항체 치료제 이런 치료제들의 비중이 줄면서, 어, 기업 실적이 좀 떨어진 부분도 있지만, 어, 이 바이오텍의, 어, 수주 물량이 아, 줄어들면서 최근 바이오텍들이 금리 상승으로 굉장히 좀 어렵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실적이 좀 떨어지고 있고 그게 이제 주가에도 반영이 되면서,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대비해서는 기업 실적이 상당히 좀 저조한 편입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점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 이제 차별화되는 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좀 뭉뚱그려 갖고 지금까지 어, 말씀드린 거를 정리를 하면은 일단 공급 증가에 대한 실, 그 우려, 이건 실질적인 공급 증가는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는, 어, 점이고요. 두 번째는 다른 회사들과는 확실히 좀 차별화되면서 생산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어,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에이디씨 공장도 이제 완공이 돼서 돌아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공장에 십팔만 리터도 올해는 시-, 어, 육만 리터가 잘 가동이 됐고 내년에는 아, 십팔만 리터 가동, 그 다음에 뭐 오 공장은 지금 아, 증설이 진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 육 공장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면서 매출 성장이 꾸준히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시-, 아, 벌써 이제 그 다른 회사하고는 좀 차별화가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주가는 저조한 편이지만 언젠가는 이제 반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씨엠오, 뭐 씨디엠오 이런 게 사실 기술 난이도가 좀 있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반도체랑 약간 예전에 좀 비교를 했던 것 같은데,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상위 업체들이 과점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앞서 이제 말씀하신 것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시장이 커지니까 약간 좀 우후죽순으로 좀 진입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약간 그런 소규모 자본이나 뭐 그런 걸로 인해서도 이렇게 와서 좀 대등하게 그렇게 경쟁을 해볼 만한 분야인지 좀 궁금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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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약을 개발하는 거 대비해서는, 어, 이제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대신, 어, 과거에 제네릭을, 어, 개발하는 거 대비해서는 상당히 기술력을 요한다라는 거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중간 단계 정도의 그런 기술력을 요한다. 그래서 기술력이 전혀 필요 없느냐 그러면은 그런 건 아니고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기술들이 필요하다라는 어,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그 modality를 전부 다 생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 기술들을, 어, 생산 기술들을 확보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도에 그 에이디씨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런 생산 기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에이디씨와 관련한 그런 플-, 플랫폼 기술들도, 어, 확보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따라서 기술력을 요하는 그런 산업 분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씨엠오는 생산입니다. 이제 대량으로 누가, 아, 납기를 잘 맞춰줄 수 있느냐 하는 분야가, 아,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부분은 거의 뭐 삼성을 따라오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네.
전 세계 탑이죠, 뭐 사실. 메모리 쪽에서 보여주는 <laughs> 저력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 그런 부분은 정말로 믿고 한번 지켜, 어, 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고요.
<laughs> 음.
어, 그런 능력들이, 어, 다른 회사들, 우죽순으로 들어온 회사들하고는 아무래도 캐파 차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차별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산 능력 뭐 관점에서도 거의 뭐 일 위잖아요. 제가 알고 있기는.
그렇습니다. 지금 일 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또 잘 보시고, 사실 너무나 소외되어 있긴 한데 또 언젠가는 그런 성장에 맞춰서 또 주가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잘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좋은 투자 아이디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밖에 약간 제약 바이오 섹터에서 주목할 만한 투자 아이디어 뭐 기업은 있을까요?
그 올해 사실 굉장히 기술 거래라든가 엠앤에이가 활발했던 그런 modality는 에이디씨입니다.
음.
항체 약물 결합체입니다. 그래서 이 항체 약물 결합체에 대해서는, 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레고캠 바이오가 아, 임상을 가장 그 앞서서 진행하고 있는, 아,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에이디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항체 약물 결합체라고 하셨는데, 이쪽 시장이 딱히 이게 커지게 된 이유가 있나요?
네.
왜냐하면 이제 한 몇 개월 전, 뭐 일 년 전, 한 일, 이 년 전만 하더라도 면역 항암제라든지 약간 그런 쪽에 되게 각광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 뭔가 약간 그 역학 구도의 변화가 있을 만한 이벤트가 있었나요?
이게 엔허투라는 음. 걸출한 치료제가 나오면서 갑자기 활성화가 된 거고요. 음. 어, 이 엔허투라는, 어, 치료제가 기존에 치료하지 못했던 영역들까지도, 어, 치료제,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부작용을 상당히 줄이면서 치료 효과를 굉장히 급격히 끌어올렸습니다. 아, 놀라울 정도로. 그래서 학회 같은 데서 기립박수도 받, 아, 받았죠.
어.
아, 그래서 그 엔허투 이후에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어, 아스코에서 에이디씨가 가장 주, 큰 주목을 받았고, 어, 관심을 받았고, 그 다음에 그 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에이디씨 관련한 그런 기술들에 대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암을 상당히 이제 정밀하게 치료하면서도 부작용을 낮추는 그런 약물이다. 특히 이제 그 과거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아무리 좋은 물질이라 하더라도 그 물질을 원하는 곳으로 타겟으로 가져가는 게 지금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간으로 보내는 것은 지금 엘엔피라든가 기존 모달리 그 벡터에다가 넣어서 보낼 수 있지만, 다른 우리가 원하는 곳 장기로 정확하게 보내는 기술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음. 아, 그런데 항체는 어떤 특성이 있냐면은 항원으로 가서 붙는, 결합하는, 아, 특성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항체만 바꾸면은 우리가 원하는 타겟으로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 항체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약물들을 결합을 해서 보내는 그런 아, 기술이 새롭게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항체에다가, 어, 이런 다양한 약물들을 뒤에 붙여서 치료하는 그런 기술들이 최근에 개발되고 있습니다. 약간 에이디씨를 변형한 그런, 어, 기술들도 개발되고 있다라는 점을, 어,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들도, 어, 이제 항체가 가지는 그런 정확히 타겟에 가서 결합해서 부작용을 줄이는 그런 특성으로 인해서 에이디씨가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 거의 이 년 동안 금리 그 상승으로 인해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게, 아, 바이오 제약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금리가, 아, 하향 안정화, 그 하향 안정화되는 폭은 제한적일 수는 있겠지만 하향 안정화된다라고 하면은, 아, 제약 바이오가 가장 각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약간 지금은 매크로 환경이 불확실해지면서 딱히 하나의 주도주가 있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약간 투자 아이디어가 있는 그런 주식들 중심으로 순환매가 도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오 같아요.
네.
바닥에서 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많은 분들이 특히나 좀 그동안 많이 뒤어서 <laughs> 관심을 안 가지고 계시는데 오히려 그런 관점에서 그게 빈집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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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오늘 나와서 해주신 말씀, 뭐 기업들 투자 포인트 잘 귀담아 들으셨다가 공부가 되어야만 또 이제 그 주식이 반응했을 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관심 종목에 잘 담아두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해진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